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해 알려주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를 시작했는지와 이더리움 클래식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는데 지금 매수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이 최근에 하락을 하다가 결국에는 다시 3천만원대를 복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오늘 제가 주제로 가져왔는데 지금 일봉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많이 상승했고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슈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MC 끝나자마자 비트코인 3천만원 재돌파, 최근에 호재라고 보면서 상승을 하니까 비트코인 이러한 이유로 상승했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앤트폴에서 1000만 달러를 투자해서 올랐다. 오르면 올랐다, 내리면 내렸다. 결국에 이 뉴스는 판단의 기준이 되지 못한다. 제가 또 여러 개 들고 올 것이지만 항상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앞에서부터 봐오셨던 분들이라면 아, 뉴스는 참고만 해야지 판단의 기준으로는 사용할 수 없겠구나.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7월 26일 날 생방송에서 비트코인 지금은 음봉이지만 충분히 다음 주에 양봉이 뜨거나 이거를 양봉으로 전환이 된다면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다. 저는 다음 달에 코인을 계속 주목해봐라. 상승을 하면 코인을 주목해야 된다라고 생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한 모습이고 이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면 단기적인 하락 추세선을 마감하고 5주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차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리스크를 생각해 두셔야 되는 것은 완벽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아니고 아직은 위쪽에 장기 하락 추세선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저기까지 돌파하면 그때는 정말 완벽하게 하락 마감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락 중 반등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만약에 매수하시거나 이 비트코인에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 추세선이 생겼는데 이 추세선을 하방으로 돌파하지 않는 선에선 충분히 매수나 홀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제로 이캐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캐시는 차트를 봤을 때 굉장히 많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충분히 매수를 하기가 꺼려진다. 아니면 이미 많이 올랐는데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지 하면서 아, 나는 지금 그냥 매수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너무 많이 올라서 매수가 좀 걱정되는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이캐시를 주제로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이캐시를 일봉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많이 상승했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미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5주선보다 위에 주봉이 떠 있기 때문에 다음 주는 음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 제가 항상 매수를 강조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에선 매수가 가능하지만 그 이후에는 저는 원칙에 따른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저는 매수를 하지는 않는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밑에서 아래쪽에서 매수를 하셔서 이미 수익권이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밑에 상승 추세선을 그었는데 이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빠지지 않는 선에서는 충분히 홀딩이 가능하고, 만약에 지금 매수를 한다고 한다면 추천을 드리진 않지만 지금 매수를 하시고 이 추세선을 빠지면 손절한다, 이러한 손절선을 잡고 들어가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자, 근데 저라면 리스크가 작은 바닥이 나온 코인을 매수할 것 같습니다. 나스닥을 투자할 때도 바닥 나온 개별주가 수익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코인에서도 바닥이 나온 바닥권인 코인이 훨씬 더 수익이 좋고 이미 상승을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이러한 이오스나 네오, 지금 보시면 주봉에서 제가 아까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네오보다도 이오스는 지금 5주선과 10주선이 크로스되면서 주봉이 떴기 때문에 이오스 매수는 굉장히 괜찮아 보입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저라면 리스크가 작은 바닥이 나온 코인을 매수할 것 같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와 매도는 항상 차트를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호재나 회사의 가치, 코인의 가치도 중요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매수, 매도는 항상 이 차트를 꼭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홀딩을 하거나 익절을 하거나 손절을 할 때에도 꼭 차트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렵게 모아오신 돈을 투자하는데 꼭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 멤버십에서 이 차트에 대한 모든 것, 제가 이때까지 겪은 모든 것들과 저의 노하우들을 이 멤버십에 다 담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꼭 공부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드리면 현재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의 시작이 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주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코인, 알트코인들은 훨씬 더 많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ETC의 경우에는 추세선을 유지하며 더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늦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떠난 버스는 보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떠나지 않은 버스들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바닥이 나온 코인들을 지금 다른 코인들을 매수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번 상승 때는 비트코인이 많이 상승할 때는 도지코인이나 이러한 것들이 100배가 가는 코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가 100배를 갈지는 모르지만 바닥이 나와서 리스크가 많이 없는 그러한 코인들을 매수해 보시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